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는 누군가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늘 다정한 척하지만 결국은 나를 이용하려 드는 사람. 조금만 빈틈을 보이면 뒤에서 내 삶을 헤집어 놓는 사람. 혹은 평생 내가 희생해줬음에도 당연히 여기는 사람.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실 나이 들어서조차 이런 사람들과 얽히는 일입니다. 그 사람들을 여전히 곁에 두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결국 가장 소중한 노후의 평온을 잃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노년에도 절대 엮이지 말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야기의 문을 열어줄 분은 제게 상담을 받으러 오신 78살의 박영자 씨입니다. 평생을 성실히 살았습니다. 남편 내조하고 자식 셋 뒷바라지하고 시댁과 친정까지 챙기며 늘 나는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여유가 생길 줄 알았습니다. 아이들은 장성했고 손주들도 학교를 다닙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녀의 삶은 여전히 피로하고 불편했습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더 외롭고 더 상처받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전화를 받기도 두렵고 문자가 와도 한숨부터 나와요. 이유를 물으니 그녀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큰딸은 제게 늘 이렇게 말해요. 엄마, 우리도 힘들어. 엄마가 좀 도와줘야지. 엄마 노후에 자식들이 뒷바라지하는 것도 결국 우리가 할 텐데. 둘째 아들은 말끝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는 그래도 연금이라도 나오잖아. 내가 지금 얼마나 빠듯한 줄 알아? 셋째는 아예 찾아오지도 않고 필요할 때만 연락해요. 박영자 씨의 눈빛에는 서운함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온 게 잘못인가 싶어요. 다 제 자식들인데. 근데 왜 저는 자꾸 죄인처럼 작아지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바로 이런 순간이 노년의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젊어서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참고 아이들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도 이 희생이 당연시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착취로 변질됩니다. 노년의 가장 큰 위험은 이렇게 나를 점점 소모시키는 사람들과 계속 엮여 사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과 왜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를 박영자 씨의 이야기를 통해 풀어보려 합니다. 다음으로 그 첫 번째 유형, 도움을 가장한 빚을 만드는 사람에 대해 이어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영자 씨의 가장 큰 고민은 첫째 딸이었습니다.
딸은 어릴 적부터 유독 애틋하게 챙겨주었던 아이였습니다. 남편과의 갈등으로 힘들던 시절, 딸은 엄마에게 큰 위로가 되어주었고, 박영자 씨 역시 늘 이 아이만큼은 부족함 없이 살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모든 걸 내어주었습니다. 그런데 딸은 성인이 된 뒤에도 엄마의 이 마음을 평생 보장된 지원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준비할 때 집 마련을 도와주었고, 아이를 키울 때도 육아를 책임졌습니다. 손주 어린이집 하원, 학원 바래다 주기, 집안일까지 도맡다시피 했습니다. 그런데도 딸은 항상 말끝을 이렇게 맺었습니다. 엄마, 내가 이만큼 엄마 의지하면서 살아왔잖아. 그러니까 앞으로도 서로 도와야지. 노후에 내가 엄마 모실 거니까 지금은 내가 좀 도와달라고. 여러분, 이 말 속엔 은근한 심리적 빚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엄마한테 빚을 진 게 아니라 엄마가 앞으로 날 의지할 빚을 지고 있다는 논리입니다. 부모의 헌신을 당연시하며 오히려 부모가 미래의 자식에게 의존하게 될 것을 미리 빌미로 삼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유형입니다. 박영자 씨는 처음엔 이런 말이 맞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 나이 들어선 내가 또 아이들 도움을 받아야 할 텐데. 하지만 상담을 이어가며 그녀는 점차 깨달았습니다. 선생님, 이게 사랑이 아니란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언제부턴가 딸에게 부탁받을 때마다 숨이 막혀요. 나는 매번 고맙다는 말 대신 당연하지라는 말만 듣고 있으니까요. 도움을 가장한 빚을 만드는 사람들은 처음엔 사랑처럼 다가옵니다. 하지만 결국 상대를 죄인처럼 만들고 영원히 자신을 의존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부모의 헌신을 상환해야 할 채무로 바꾸려는 태도는 사랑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관계를 끊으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나는 내가 원할 때 도움을 줄 뿐, 그것이 평생의 의무가 되진 않는다. 내가 주는 도움도 내가 원할 때 받겠다. 이 분명한 기준을 세워야 이들의 미묘한 감정 빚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후 박영자 씨는 딸에게 처음으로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제 손주들 하원은 내가 알아서 맡아라. 엄마가 해줄 수 있을 때 해준 거고 앞으로는 내 시간도 지켜야겠다. 처음엔 딸이 서운해했지만 며칠 뒤 조심스럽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쉽게 부탁했더라. 여러분, 이처럼 도와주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에겐 때로는 분명한 선 긋기가 가장 건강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철학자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된다.
이번에는 노년에도 반드시 피해야 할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 문제 해결 대신 늘 남 탓만 하는 사람들에 대해 이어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영자 씨의 둘째 아들은 조금 다른 유형이었습니다. 그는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 자주 놓이곤 했습니다. 사업을 시작했다가 실패하고 투자를 했다가 손해를 보고 회사 생활도 오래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늘 입에 올리던 말은 이랬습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건 운이 나빠서야. 경기가 안 좋아서 그렇지. 정부 정책 탓이야. 사람 복이 없는 거지. 엄마가 조금만 도와주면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데 말이야. 처음엔 안타까운 마음에 박영자 씨도 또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래, 한 번만 더. 어려울 때 부모가 도와줘야지. 하지만 그렇게 반복되는 부탁 속에서 그녀는 점점 피로해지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젠 아들이 전화만 와도 가슴이 철렁해요. 돈 얘기일까 봐요. 문제 해결보다 늘 외부 탓을 먼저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책임을 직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도움을 받으면서도 절대 변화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계속 주다 보면 결국 본인의 노후마저도 끝없이 잠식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노년에는 특히 이 유형의 사람들과 경계를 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피해자 논리는 여러분의 죄책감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저렇게 힘든데, 그래도 내가 부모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노년의 에너지와 자산은 끝없이 소모되기 시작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 없는 요청에 반복적으로 응해주다 보면 자신의 삶은 고갈되고 그 관계는 병들어갑니다. 박영자 씨도 어느 순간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매번 남 탓만 하고 스스로 바꾸려는 노력을 안 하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이 도움을 주는 게 오히려 독이 되는구나 싶더라고요. 이후 박영자 씨는 둘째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엄마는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이미 충분히 도와줬다. 이제부터는 내가 책임지고 선택해야 한다. 엄마가 도와주면 잠깐은 편할 수 있지만 결국 내 인생의 근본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거야. 아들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처음으로 진지하게 취업 프로그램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의 문제를 책임지는 태도를 조금씩 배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늘 피해자 자리에 머물며 변화 대신 요청만 하는 사람과 계속 엮이면 결국 나의 노년은 그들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느라 소모되고 맙니다. 철학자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고통 앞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내 태도다. 이번에는 노년에도 반드시 피해야 할 세 번째 유형의 사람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지배하려 드는 사람들에 대해 이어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영자 씨가 가장 힘들어한 사람은 막내였습니다. 셋째는 늘 말끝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엄마, 가족인데 이런 것도 못해줘? 우린 피를 나눈 사이잖아. 엄마가 이렇게 키워줬으니까 당연히 나도 엄마한테 기대는 거지. 막내는 마치 가족이라는 이유 자체를 무기로 삼아 어머니의 모든 희생을 당연시했습니다. 명절이면 큰 소리로 당부합니다. 엄마, 이번에도 우리 애들 용돈 넉넉히 준비해주세요. 다른 집 할머니들도 다 그렇게 한다던데요. 평소에도 일상의 크고 작은 부탁들을 사랑의 이름으로 포장하며 요구합니다. 박영자 씨는 이 말이 더 가슴 아팠습니다. 가족이니까 해줘야 한다는 이 말이 어쩌면 나를 가장 올가매는 족쇄 같아요. 그런데도 괜히 내가 서운해하나 싶고 엄마라면 그래야지 하는 죄책감이 늘 따라붙어요. 여러분, 가족이니까라는 말은 어느 순간부터 강요가 될 수 있습니다. 노년에 접어들수록 이 말 한마디는 부모의 죄책감을 자극하고 자발적인 사랑을 의무감으로 바꿉니다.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단순한 도움이나 애정이 아닙니다. 관계의 주도권을 빼앗으려는 지배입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를 가장하여 내 선택권과 경계선을 허물어뜨리려는 이들은 가장 조심해야 할 유형입니다. 박영자 씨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는 순간부터 나는 내 삶의 주인이 아니구나. 그녀는 막내에게 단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는 네가 원하는 모든 걸 내가 들어주진 않을 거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돕겠다. 엄마는 엄마의 인생도 소중하니까. 막내는 처음엔 화를 내고 며칠 동안 연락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까지 단호하신 줄 몰랐어요. 사실은 저도 너무 의지했나 싶어요. 여러분, 노년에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자신의 선택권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나의 삶을 통제하려 드는 사람들에겐 분명한 경계를 세워야 그들도 비로소 진정한 존중을 배우게 됩니다. 관계는 가까울수록 더 명확한 존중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선택을 지킬 수 있을 때 완성된다. 이번에는 이 세 가지 유형과 거리를 둔 뒤 박영자 씨의 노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 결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영자 씨가 삶의 경계를 세운 이후 그녀의 노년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외로움이 몰려왔습니다.
자식들의 요구를 거절한 뒤 찾아오는 조용함은 마치 오래 지켜온 가족의 관계가 헐거워지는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오롯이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매일 아침이면 스스로를 위해 산책을 나갑니다. 공원의 바람결을 맞으며 묵묵히 걸음을 옮기다 보면 내가 나를 위해 사는 시간이 이렇게 따뜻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자연스레 스며듭니다. 복지관에서 새로 시작한 독서 모임도 그녀의 삶에 큰 활력이 되었습니다. 예전엔 책 읽을 시간도 여유도 없었어요. 이젠 내 시간을 내가 채워가는 이 소소한 하루가 참 고맙고 행복하네요. 무엇보다 큰 변화는 자식들의 태도였습니다. 서운함을 보이던 딸도 이제는 어머니의 시간에 간섭하지 않고 오히려 손주와 함께 가끔 산책을 청합니다. 엄마, 이젠 엄마 일정 먼저 확인해야겠다. 우리 할머니가 너무 바쁘셔서. 이런 농담 속에는 이전과 다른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이제 스스로 취업을 준비하고 적극적으로 생활비를 스스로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종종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말합니다. 엄마, 나 이제 엄마 덕 안 보고 스스로 서보려고. 엄마가 그렇게 가르쳐 주셔서 고마워요. 막내 역시 더 이상 엄마니까라는 말을 꺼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느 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가 자기 인생을 스스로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배우는 게 많아요. 저도 나중엔 그렇게 살아야겠어요. 여러분, 노년이란 더 이상 누군가의 뒷전이 아닌 내 삶의 진정한 중심으로 돌아오는 시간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비로소 가족도 주변 사람들도 나를 진심으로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희생을 강요받는 관계가 아닌 서로 책임과 존중을 주고받는 관계로 성장하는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계에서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를 존중하는 법을 보여줘야 한다. 이번에는 박영자 씨가 이런 변화를 통해 어떻게 더 단단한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그 마지막 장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박영자 씨의 삶은 조용하지만 단단한 평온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예전처럼 남을 의식하며 하루를 보내는 일은 사라졌습니다. 아침 햇살이 비추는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마시며 스스로의 오늘을 계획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해졌습니다.
이젠 자식들에게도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자식들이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전화를 걸어옵니다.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엄마 없는 손주들이 할머니 보고 싶어 난리예요. 박영자 씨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합니다. 이젠 내가 가고 싶을 때 갈게. 나도 내 일정이 있거든. 복지관에서는 이제 후배 어르신들을 돕는 멘토가 되었습니다. 어르신, 자식이 부탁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만 하고 내가 지켜야 할 건 단호히 지켜야죠. 자식도 부모의 존엄을 배우게 해줘야 하거든요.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가족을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나를 희생시키는 방식이 아니라 서로 책임을 나누는 건강한 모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이제서야 비로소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구나. 여러분, 노년의 평온은 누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지켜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가족이니까 당연히 베풀어야 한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누군가는 도움을 가장해 끊임없이 빚을 만들려 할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늘 피해자인 척 내 동정을 요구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이들과 계속 얽히다 보면 내 남은 시간은 결국 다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느라 소모되고 맙니다. 이제는 스스로 존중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 경계를 세우고 내 선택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자식도 나를 존중하고 내 삶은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아는 일이다. 스스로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 남에게도 존중받는다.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이 있다면 이제 단호히 한 걸음 내디드시길 권합니다. 노년에도 존엄과 자유를 잃지 않는 삶, 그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채널을 응원해주시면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위로와 용기를 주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인생의 라디오였습니다.